네, 안녕하세요. 디오수학학원 원장 이대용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계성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대비 학교 부교재 모의고사 프린트입니다. 여러가지 방정식 여섯 문제 한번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일 번 문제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복소수 z가 주어져 있고요. 다음 조건 만족하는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의 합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가조건, 이 z가 저 삼 차 방정식의 한 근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나조건 i분의 z 빼기 z바는 음의 실수다 라고 합니다. 일단은 삼 차 방정식 다 주어져 있으니까 얘를 인수분해 해가지고 진짜 z의 후보가 무엇인지를 한번 이야기해보면 될 것 같은데, 여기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 된다는 게 바로 보이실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인수분해 한번 해보죠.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구 엑스 더하기 십삼. 인수분해는 제가 빠르게 하겠습니다. x 더하기 일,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십삼. 이렇게 해서 그 z가 될 수 있는 후보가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이거나 여기에서의 그 허근이 나올 텐데 그 둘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조건도 봐야 되겠죠? 우리 z 빼기 z바라는 거는 a 플러스 비아이에서 a 빼기 bi 빼주게 되면 이 비아이가 남습니다. 네, 그러면 이 나에서 z 빼기 z바라는 녀석을 다시 i로 나눠주게 되면은 분자가 이 비아이라고 설명드렸죠. 요게 이 비라는 거야. 그러니까 아, 이렇게 나오는구만. 그 즉, 요 말을 다시 해석해보면은 허수 부분이잖아요. b가 걔가 음수라는 걸 이야기해주거든. 그러면 허수 부분이 어쨌거나 살아있긴 한 거니까 여기에서의 그 근 중에 하나가 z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바로 근의 공식 한번 써보겠습니다. x는 짝수 공식이에요. 이 풀마 루트 이의 제곱 빼기 에이씨 하면은 마 구 나오거든요. 예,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그러면 요게 이 풀마 삼 아이가 될 텐데 지금 z의 허수 부분이 음수라고 지금 이야기했었으니까 따라서 이 z는 이 마이너스 삼 아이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a 값이 이고 b 값 마 삼이니까 둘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주면 되겠죠. 정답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긴 합니다. 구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하여 다항식 피엑스가 저런 사 차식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딱 보면은 또 복이차식 형태라는 게 보이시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그러니까 피엑스를 인수분해 바로 할 건데 x제곱, x제곱 그리고 얘가 지금 n 이거를 지금 잠깐 묶어볼게요. 마이너스 n 묶으면 n 플러스 일 나오거든. 그치? 그래서 그냥 실제로 마인 여기 n 플러스 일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합을 했을 때 이제 여기 이차항에서 일짜리 만들 수 있으니까 아, 요 사실로부터 저 피엑스라는 건 x제곱 마이너스 n과 그리고 x제곱 더하기 n 플러스 일 이렇게 분해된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n값이 자연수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거는 양수야. 그쵸? 여기에서는 더 이상의 실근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왜냐하면 x제곱이 그 마인 빼기 나와야 되는 그런 실수는 존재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여기에서만 더 실근 나올 수 있는 게 n을 루트 n의 제곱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이것마저 제곱 빼기 제곱 형태니까 x 더하기 루트 n, x 빼기 루트 n, 그리고 얘는 그대로 이렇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기역부터 판별해보죠. p에다가 루트 n 대입하면은 아, 요런 인수를 가지고 있으니까 자동으로 영 되는 거 맞겠죠? 기역 맞는 설명이고요. 니은 피엑스는 영의 실근의 개수. 오케이, 여기 지금 풀마 루트 n 써놨는데, 그래서 니은 실근은 풀마 루트 n이다. 아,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설명이 돼요, 자동으로. 디귿 모든 정수 k에 대해서 k, p에다가 k 넣었을 때 영이 아니어야 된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떤 정수를 넣어도 절대 영이면 안 된대. 어떤 정수 k를 대입해도 절대 이 p라는 거는 영이면 안 된다라는 걸 뜻합니다. 그쵸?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은, 그러면 영이 될 수도 있는 그 가능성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k를 넣었어요. 여기다가 k 넣었어. 어차피 얘는 문제가 없죠. 얘는 절대 영이 될 수가 없어. 실근 자체를 갖지 않으니까. K 넣어서 영 나올 수 있는 거는 여기에 넣거나 여기에 넣어서 영 나올 수 있어. 언제? 그 k랑 루트 n이랑 더해서 영이 나오거나 k랑 루트 n 빼서 영 나오거나, 그죠? 그래서 이게 가능한 시나리오는 in 어, 이게 성립하려면 k 플러스 루트 n이 영이 되거나 또는 k 빼기 루트 n이 영이면 가능해요. 그쵸? 예, 근데 이게 k는 분명히 정수잖아요. 정수. 그럼 얘도 정수가 나와야 돼. 그죠? 얘가 정수니까. 얘가 정수가 나와야 돼. 루트 n 값이 마치 뭐 루트 이 이런 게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정수 넣어서 절대 영 안 나오지. 그치? 그러니까 루트 n 값이 뭐 예컨대 여기 자리에 뭐 삼 같은 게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 문제 생길 수 있잖아요. 삼 대입하면 영 나오는 거니까. 그죠? 그런 식으로 나오는 것들이 배제시키면 되겠다라는 거지. 그래서 가능한 시나리오가 이 루트 n이 정수일 때, 즉 n값은 어떠면 될까요? 제곱 쓰면 되겠죠. 그죠? 즉 n은 일, 사, 구일 때 이건 문제 생긴다. 그러니까 이걸 제외시키는 거니까 결국에는 일, 사, 구 제외한 요 n값은 다시 써보면 이, 삼, 오, 육, 칠, 팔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는 거지. 그죠? 그래서 이걸 다 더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세 개 더한 게 십이고 세 개 더한 게 이십일이니까 전부 다의 합은 삼십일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맞는 설명이 되는 겁니다. 네, 좋아요. 정답 오 번이고요. 이어서 삼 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 차 방정식 저 녀석 이 실근과 허근을 모두 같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일단은 이 사 차 방정식은 되게 친절하게 나와 있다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공통 부분이 바로 보이거든. 그죠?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케이엑스를 한번 치환해보죠. 그러면은 저 식은 t 플러스 이, t 플러스 육 더하기 삼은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전개한 다음에 다시 한번 써주면 내림차순으로 t제곱 더하기 팔 티 더하기 십오로 표현되면서 얘가 t 플러스 삼, t 플러스 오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즉, 저 방정식을 만족한다는 건 t값이 마삼이거나 t값이 나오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즉, t값은 얘였습니다. x제곱 더하기 케이엑스는 마삼이라는 건 더하기 삼이 영 되거나 또는 x제곱 더하기 케이엑스는 마오라는 건 이항시켜서 플러스 오는 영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지. 여기에서 실근과 허근이 다 나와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이 차 방정식의 그 근의 판별은 판별식의 부호가 결정해 주는 거잖아요. 판별식 한번 써보면 여기서의 판별식 D 이거 일 번이라고 하면은 얘는 케이제곱 마 구야. 여기서의 판별식 디 투라고 하면 얘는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십이야. 둘 중에 하나는 음수여야 된다는 거지. 하나는 영 이상이어야 되고. 근데 여러분 딱 보시면 둘의 판별식 자체에 대소가 있어요. 케이제곱 빼기 구랑 케이제곱 빼기 이십은 당연히 얘가 더 작아요. 작아. 둘 중에 하나가 음수여야 된다면 작은 게 음수여야 되겠지. 아, 너가 음수여야 돼. 그쵸? 여기서 허근 발생하는구만. 그쵸? 그 다음에 더 큰 녀석이 영 이상이면서 실근을 발생시키면 되겠구만. 이걸 써주시면 된다는 거지. 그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따라서 K제곱 마이너스 구가 영 이상이라는 거는 K제곱 자체는 구 이상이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K제곱 마 이십이 음수라는 건 얘는 이십보다 작아야 된다. 이거를 만족하는 자연수 K를 찾고 싶은 거거든요. <laughs> 뭐밖에 없습니까? 사밖에 없죠. 그렇죠? 그래서 그 K 값은 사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고요. 자, 이어서 사 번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 사 차 방정, 아, 삼 차 방정식 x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한답니다. 이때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라고 해요. 요 문제가 한 문제는 수록될 법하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x세제곱은 일 저거 보자마자 여러분들 뭐 하셔야 되냐면 인수분해 빠르게 해주시고, 오메가라는 게 정확한 출처는 허근 여기서 나오는 거니까 써주시고, 나머지 근은 오메가 바라는 거 써주시고, 그 다음 옆에다가 공간에 뭘 쓰셔야 되냐면 무조건이에요. 방정식의 근이 갖는 의미가 있으니까 어, 오메가는 저 세제곱하면 일 나오는데 오메가 바도 여전히 세제곱하면 일 나오죠. 이거. 그 다음에 오메가는 여기서도 등호 성립해야 되는 거니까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 써주시고, 마찬가지로 오메가 바도 써주셔야 됩니다. 그쵸? 자, 그래서 이게 방정식의 근이 갖는 기본 의미니까 써주셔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또 쓰면 뭘 쓰면 좋냐면 그 방정식의 두 근이 오메가랑 오메가 바가 있잖아요. 두 근의 합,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이게 다 쓰이거든요. 결국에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곱한 거, 이것도 쓰고 문제 풀면 되게 편할 거예요. 저 이런 습관이 있으시면 좋을 것 같고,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기역 자동 맞는 설명이 되는 거죠. 여기 있죠. 방정식 근. 니은 보겠습니다. 니은 오메가분의 일 더하기 오메가 제곱분의 일. 자, 좌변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러면 얘가 통분할 수 있잖아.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더하기 일. 이거 아닌가요? 그죠? 이제 여기서 제가 잘 써놨으니까 이제 이걸 쓰면 돼요. 아, 여기까지. 오메가 더하기 일, 얘 이항시키면 되는 거잖아. 그렇죠? 이렇게 바로 보인다니까. 얘 자리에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써주면 요 값은 마 일 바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 마찬가지 우변 똑같은 상황이니까 오메가 바의 제곱 묶어보세요. 그럼 똑같이 오메가 바 더하기 일 나오는 걸 알 수 있고, 오메가 바 더하기 일도 여기에서 우리 발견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요 녀석은 나머지 이항시킨 거 요 자리에 마이너스 오메가 바의 제곱 써주면은 약분했을 때 마이너스 일 남는 걸 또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거죠, 결국에는. 좋아요. 그 다음 디귿번. 자, 마이너스 오메가 빼기 일의 n제곱 좌변 한번 정리해보면 마오메가 빼기 일. 어, 마오메가 빼기 일을 얘 이항시킨 거로 써서 오메가 제곱으로 볼 수도 있는데 제가 여기서 볼 건 뭐냐면 오메가 이항시켜봐. 마오메가 빼기 일, 오메가 바야. 너무 좋죠. 그러면 오메가 바 자체에 n제곱 써주시면 되고 우변. 자, 보세요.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쓰인다니까. 여기 어디였어? 마이너스 마일분의 오메가 바니까 <laughs> 마 오메가 바 이렇게 써주면 돼. 그렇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얘가 마이너스 오메가 바의 n제곱이잖아. 그럼 이거를 마이너스 일의 n제곱 곱하기 오메가 바의 n제곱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둘이 똑같다라는 건 이게 성립하려면 약분시켰을 때 결국에 마이너스 일의 n제곱 자체가 일, 이게 성립하면 되는 거라고. 그렇죠? 언제 성립합니까? n이 뭐일 때? 짝수일 때. 네, 그래서 그 백 이하의 자연수 중 짝수인 것만 고르면 되기 때문에 오십 개라고 진술하는 건 맞는 설명 되는 거죠. 다 맞습니다. 이것도 정답 오 번이 되는 거고. 자, 이어서 오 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연립방정식 저 녀석의 해를 구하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평이합니다. 그 연립방정식을 푸는데 위에 있는 이 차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더군다나 되죠. 너무 좋습니다. 이건 너무 좋은 상황. 그러니까 x 빼기 y랑 x 빼기 y 이렇게 분해하는 건 바로 할 수 있죠. 첫 번째 어떻게 쓰는 거야? 얘가 성립할 때 x랑 y가 될 때. 그 다음에 아래 대입을 해보는 거잖아. 대입하면 이렇게 돼요. y제곱 빼기 y제곱은 구. 이런 일이 벌어지지. 근데 이게 성립할 수 없죠. 불가능. 탈락. 일 번에서 안 나온다. 그러니까 이 번일 수밖에 없는 거지. x는 이와이일 때. x자리에 이와이 대입해보시면은 사와이제곱 빼기 y제곱은 구에서 삼와이제곱은 구라는 이런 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즉 y값은 필마 루트 삼이 나온다는 거죠. 그죠? 그럼 이거를 써보면 y가 루트 삼이 나올 때에는 위에 대입하면은 x는 이 루트 삼이어야 돼. y가 마이너스 루트 삼 나올 때에는 x는 그 두 배니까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나와야 돼. 이렇게 해가 나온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그 x값 작은 쪽을 이제 알파 일, 베타 일 이렇게 하니까 아, 너가 알파 일, 너가 베타 일이고 너가 알파 이, 너가 베타 이구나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베타 일과 베타 이 이걸 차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 루트 삼 해서 정답 일 번 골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육 번 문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요거 굉장히 또 중요한데 북 이 차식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잘 정리해 두시기 바라고, 자, 이것도 지금 x제곱, x제곱. 자, 우리 상수항 쪽에 있는 게 인수분해 이렇게 된다는 거는 바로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a 마이너스 오라는 인수와 a 플러스 이라는 인수가 어떻게 들어가면 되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들어갔을 때 이게 만들어지는 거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로부터 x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죠? 그래서 이 방정식은 여기서 나오는 거네. 아, x제곱은 a 마이너스 오 또는 x제곱은 여기서 a 플러스 이. 그치? 근데 여러분들 요 방정식에서는 실근과 허근에 대한 게 사실은 요 수 있잖아. 요게 음수면 허근 가지죠? 영이면 중근 같고요. 양수면 두 실근 갖는 거지. 그쵸? 우리 그래서 얘 부호만 잘 파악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생각해보자. a 마이너스 오랑 a 플러스 이랑 당연히 누가 더 커? 얘가 더 커. 근데 말해서 실근과 허근 모두 갖는다네. 그 뭘 뜻하는 거야? 얘 여기서 얘가 더 작으니까 너가 음수, 너가 여기서 허근 발생시켜. 난 여기서 영 이상 어, 실근 발생시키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음수 여서 여기서 허근 발생시키고 얘가 영 이상 해서 실근 발생시키고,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러니까 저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제 a 값의 범위가 나온다 이거죠. A 빼기 오가 음수라는 건 a 값은 오보다 작아야 되고요. a 플러스 이가 영 이상이라는 건 a 값이 마이너스 이 이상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시 이 조건을 만족하는 a 값은 이런 범위를 띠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이제 기역. 자, 다시 한번 그 다음에 이제 실근과 허근의 파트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여기서의 실근 갖는 거죠. 아, 여기서 허근 갖는 거죠. 음수니까 여기서 실근 갖는 거야. 가보겠습니다. 기역. a는 일이면 실근의 곱, 실근의 출처 요거였잖아. 그렇죠? 우리 x제곱은 삼이라는 방정식에서 실근이 나온다. 근데 여러분 <laughs> 너무 간단하죠? 두 실근이 풀마 루트 삼이니까 이거의 두근의 곱 마 삼인 건 바로 쓸 수 있을 것 같고, 니은 실근의 곱이 마 사면 실근의 곱이 마사? 여기서 실근 나오는 건데 여러분 이번에는 두 근의 곱 공식을 써볼까요? 지금 요 식을 다시 한 번만 정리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 두 근의 곱은 이차항 계수분의 상수항이잖아. 근데 걔가 마사 나오려면 이 값이 사여야 돼. a가 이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실근의 곱이 마사라는 가정은 a 값이 이라는 거랑 동일한 말입니다. 이때 허근의 곱을 물어보고 있네. 아, a가 이라고 했을 때 허근 요 방정식은 x제곱은 마삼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항시키면 x제곱 더하기 삼은 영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죠? 여기서의 뭘 하자고? 허근의 곱, 두 근의 곱 공식 써봐. 그래서 여기서의 두 근의 곱은 또 이차항 계수분의 상수항 쓰면 되니까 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니은도 맞는 설명이 돼요. 마지막 디귿, 정수인 근을 갖도록 하는 a 값의 합. 정수인 근. 정수도 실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근은 이쪽, 이쪽에서 나와야 되는 거야. 그죠? 그러면은 정수가 성립하려면 얘가 뭐여야 돼? 제곱수면 되겠지. 제곱수. 정수의 제곱은 a 플러스 이, 즉 a 플러스 이는 제곱수. 그죠? 이게 성립하려면 a 플러스 이가 제곱수면 됩니다. 우리 요 범위를 잘 신경 써야 돼요. 자, 그럼 a가 마이너스 이라는 거 들어가면은 영이라는 제곱수가 나오죠. 영도 영의 제곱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려면 a는 마이너스 이, 또 요 수가 일 나오려면 일도 제곱수니까 a는 마이너스 일. 어, 또 요 수가 이의 제곱인 사 나오려면 a는 이. 또 요 수가 삼의 제곱인 구 나오려면 a는 칠. 또 요 수가 사의 제곱 십육 나오려면 십사. 뭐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단 말이지. 근데 우리는 이 제한된 범위가 있기 때문에 사실 생각해야 되는 건 여긴 다 불가능합니다. 그렇죠? 얘 세 개만 가져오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모든 a 값의 합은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진술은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기니디 다 맞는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방정식 부분 해설 마치고요. 또 여러 가지 부분 해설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